행복한 생각들이 일어나서인지 숨도 안정되고 숨과 호흡이 하나로 합일됩니다. 선정에 가까운 원인이 행복이라고 했습니다. 그렇다면 행복에 가까운 원인은 무엇인지요? 행복한 마음이 유지되니 감사와 만족이 생겨나는 걸 보면 감사, 만족이 행복의 조건이 되는 건 아닐까요? 어떤 생각이든 행복한 느낌을 수반한 즐거운 유쾌한 시간들을 즐기는 것도 행복에 머무는 조건을 가져오는 것이 아닌가요? 자, 지금 이제 이제 이분께서는 그냥 그 세속적인 그 감각적 그 즐거운 유쾌한 그 즐거움도 그 행복에 머무는 조건이 아닌지요? 라고 물었어요. 예, 그러면 이게 욕계 세상에서의 그 즐거움, 행복, 이제 요것은 선의 가부입니다. 선의 가부예요. 그래서 즐겁고 행복한 그 선의 원인들이 많은 사람들이 수행하기가 훨씬 쉽습니다. 예, 뭐 이렇게 당신은 참 훌륭한 수행자예요. 잘할 수 있습니다. 예, 이제 그래, 그죠? 그 말을 들었을 때 내가 즐거움이 일어난다. 그래서 숨에 잘 마음챙김할 수 있다. 예, 그러면 그것은 나의 선업의 가보예요. 어떤 똑같은 말을 다른 수행자가 듣고 저 스승 이상한 거 아니야? 나한테 집착하는 거 아니야? 왜 저기 <laughs> 무슨 마음으로 당신은 훌륭한 수행자입니다. 내 속은 시커먼데 잘할 수 있습니다. 난 잘할 수 의심스럽고 이런데 이렇게 똑같은 말을 두 수행자에게 했는데 어떤 사람은 스승이 이렇게 신뢰해주고 이러니 정말 나의 이 마음에는 불선도 가득한데 정말 열심히 수행해야겠다. 그래서 하여튼 그 말에 긍정적이고 하여튼 즐거운 마음이 일어나서 숨에 잘 할 수 있어요. 근데 어떤 사람은 또 빼딱하게 그렇게 저 스승 뭘 모르는 거 아니야? 그래 뭐 지금 그래가지고 그 말이 즐겁지 않아요. 그래서 그럼 수행하는데 더 이제 방해가 되고 그렇게 되겠죠. 예, 그래서 누가 또 이제 이렇게 경책하는, 응? 그렇게 불선한 마음이 그렇게 쉽게 일어나서 어떻게 수행을 하겠어요? 이렇게 이제 한마디 했어요. 근데 그 말을 듣고도 어떤 한 수행자는 이렇게 그 일깨워주는 이렇게 경책을 받고 뭔가 각 자각이 되어서 이제 그렇게 불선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하여튼 그 한마디 말이 그 수행을 해야겠다라는 그런 결정심이 일어났고, 하여튼 자기에게 기쁨을 일어나게 해서 열심히 이제 하기도 해요. 그래서 자, 그 우리에게 행복을 일어나게 하는 것이 이제 과거의 불선업이 원인이 돼서 행복한 느낌이 일어날 수도 있고, 또 그러려면 그 사람의 지혜가 이제 좀 커야겠죠. 예, 그런데 우리의 과거의 선업의 그 가보가 많을수록 행복한 느낌이 조금 더 쉽게 일어나겠죠. 예, 불선업의 그 가보로 선이 일어나는 것은 그 사람이 현재의 지혜가 받쳐줘야 돼요. 그거는 조금 쉽지 않은 거예요. 근데 내가 어떤 경책을 받고 안 좋은 소리를 들었는데도 빨리 탁 그때 반짝 그 지혜가 일어나서 어떤 기쁨이 이렇게 힘이 난다. 그러면 그 사람은 그 지혜가 굉장히 강한 거예요. 네, 그래서 이제 또 어떤 사람은 그것 때문에 이제 그 경책을 받고 이제 그 불선한 마음이 일어날 수도 있겠죠. 예, 아무튼 우리가 그 세속의 그 선업의 힘으로 그게 강하다면 수행하는데 훨씬 그 수행을 잘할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. 근데 요 세속의 그 복락, 그 선업의 힘이 너무 강할 때는 그 수행에 안 좋은 조건이 될 수 있어요. 요게 적당할 때는 괜찮은데, 그래서 그 세지변총의 8가지 그 부처님 법 만나기 어려운 그 8 종류의 사람 중에 한 종류가 너무 복덕이, 세속의 그 복덕이 너무 클 경우에 이제 그 가부를 즐기느라 윤회에서 벗어날 생각을 뒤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좀 적당하다면 수행하는데 좀 더 좋을 수 있습니다. 잘만 이용하면 이제 그렇지만 우리가 그 선정의 그 오요소의 그 일으킨 생각, 지속적 고찰, 희열, 행복, 일념집중이잖아요. 그래서 요 일념집중이 선정을 의미하는데, 그래서 요 일념집중이 일어나는 데는 요 행복이 조건이 된다, 그 말입니다. 예, 그래서 요 행복은 이미 선정의 오요소의 행복이기 때문에 이거는 감각적 욕망들을, 그 감각적 즐거움들을 떨쳐버림에 의해서 일어나는 행복이겠죠. 예, 이건 세속적 즐거움의 행복. 이분께서 질문하신 세속적 그 선업의 가부를 많이 지은 것도 그게 이제 출세간의 간접적 행복에 그 영향이 되긴 해요. 안 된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.
네, 뭔가 근심 걱정이 없고 그런 사람이 수행하는데도 훨씬 그게 편안해요. 예, 그렇지만 이제 질문자님께 제가 좀 더 깊이 말씀드릴 부분은 지금 선정의 원인이라는 행복은 예, 선정의 오요소에서의 요 감각적 욕망을 떨쳐버림에 의해서 일어나는 행복, 요것을 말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요 행복은 요 앞에 세 개, 예, 마음이 그 명상 주제에 딱 기울었고 지속적으로 머물고 희열, 요것이 행복의 원인입니다. 예. 요 선정의 요소의 앞에 세 가지, 요것이 원인이 돼서 행복이 일어나고 요 행복이 원인이 돼서 선정인 일념집중이 일어나게 되어요.